자, 오늘은 HG 빌드 다이버스 리라이즈의 뉴 지온 건담 박스 열어보겠습니다. 사자비의 디자인을 뉴 건담에 끼얹은 그런 느낌이고요. 거기다가 이제 머리 쪽에는 지옹의 디자인까지 섞여 있고, 무기에는 이제 <laughs> 지온의 마크를, 지온의 그 국기를 또 디자인을 형상화한 무기이기도 하죠. 애니메이션 작품 속에는 좀 정의의 사도처럼 등장해서 이 비매너 플레이어들을 처단하는, 갱생시키는 그런 캐릭터로 등장도 합니다. 색깔이 좀 확실히 좀 독특하네. 예. 먼저 A1 runner 곱하기 2로 되어 있습니다. 판넬 부분이랑 무장에 들어가는 금색 계통을 여기다가 사용하고 있고요. 금색 자체는 보기보다 연하게 사출됐거든요. 정확히는 좀 밝게 메탈릭 컬러를 사출한 느낌인데, 이거 조립돼봐야 알겠는데 이 상태에서는 좀 미묘합니다. 많이. 뭔가 진한 컬러도 아니고 너무 또 밝은 컬러도 아니어서 그냥 적당한 건가? 예, 물음표가 떠지는 그런 느낌? 그리고 A2 runner 한 장 들어가 있고요. 무기의 중심 부분이랑 베이스, 그리고 밑에도 베이스네. 아, 이 베이스는 저기서 쓰던 건데? 예, 코어 건담 쪽에 쓰던 그거고요. 예, 나름 이제 지온을 형상화한 느낌처럼 동력선도 들어가고, 오, Z 분할이구나. 야, 가슴에 Z. 야, 요거는 좀 볼만하겠네. B런너는 뉴건담, HGUC 뉴건담이 사용하던 겁니다. 런너도 2008년에 제작이 된 런너고요. 예, 근데 개인적으로 좀 무광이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광택이 돕니다. 아무래도 그거는 좀 신경 쓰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모든 걸 다 사용하냐? 설마? 다 쓰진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일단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, 이따가 매뉴얼 때 보도록 하고, 색깔 자체는 그냥 선명한 붉은 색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완성돼서 덩어리가 돼봐야 알겠어요. 이것도. D런너! 원래 뉴건담에서 핀 판넬 파츠라든가 이런 게 있던 부분이고, 다리 파츠, 외장들 이런 거 들어있는 곳인데 거의 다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다는 안 써도 거의 다 쓸 것 같아요. 곱하기 2로 되어 있고요. 이 런너는 신규입니다. 네, 해서 이쪽은 어깨를 담당하고 있고 머리 쪽이랑 안테나 부분이 블레이드 안테나가 보이기도 하고요. 이게 아까랑 조금 신경 쓰이는 게, 네, 단순 비교만 하더라도 색감이 좀 달라요. 아까 제가 원했던 건 이 정도입니다. 광택이 심하지 않습니다, 이쪽은. 대신에 이쪽은 글로스 인젝션도 아닌데 굉장히 빛반사가 심하죠. 느낌이 조금 달라요, 실제로 딱 봤을 때. F런너는 원래 HGUC 뉴건담이 사용하던 관절 부분입니다. 핀 판넬 부분에 관절 부분도 있고, 고관절, 아, 이건 어깨구나. 어깨, 고관절, 뭐 발목도 있고요. 다양하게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핀 판넬 파츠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고 아마 나머지 관절들은 쓰겠죠.
G런너는 신규 런너입니다. 뉴 지온을 위해서만 만들어진 발이라든가 종아리라든가 뭐 다른 부분들, 몸통이라든가, 아, 몸통도 완전 신규구나. 이거는 색깔이 잘 어울리려나? 약간 투톤 레드 같은 느낌이어서 일단 컨셉은 좋은데 이것도 역시 만들어 봐야 알겠네요. 도저히 알 수가 없네. H런너고요. 이거는 HGCE, 아, ACE도 아니구나. HG 시드의 블루 프레임 세컨드가 사용하던 겁니다. 그래서 무장 자체가 그쪽에서 따온 거다 보니까 아마 그쪽 관절들, 무장 관절들만 쓰고 나머지는 거의 다 안 쓸 것 같거든요. 예. 뭐 손도 여기서 갖다 쓰나 설마? 오, 그런가 본데? 폴리캡은 원래 뉴건담이 쓰던 PC 132번 사용하고요. 재밌는 게 빔사벨 파츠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거 원래 PG 아스트레이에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이 맞으면. 그거를 넣어줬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큰 그거를 자랑하기 위해서. 그리고 스티커의 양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머리에 좀 들어가고 나머지 무장에 좀 들어가면 땡인 것 같아요. 대망의 매뉴얼 보겠습니다. 참고로 이 캡틴 지온이라는 캐릭터 이 모습은 옛날에 이제 건담 서적에 지온, 전쟁 중인 지온에서의 프로파간다용, 홍보용으로 이렇게 나왔던 캐릭터인데 그게 이게 이 작품에 나오네. 대단하더라고요. 놀랬어요. 처음 보고서. 예전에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 그건데 찾아보니까 그거더라고. 그래서 매뉴얼 가장 궁금한 게 정크입니다. 정크 얼마나 있는지. A런너 A런너 1, 2는 없고 B런너, 야, 역시 안 쓰는 거 엄청 많네. 이거 잘만 조합하면은 바주카 하나가 안 나오려나? 라이플은 나오려나? 모르겠다. <laughs> D런너에서도 안 쓰는 거 좀 있고 E런너 쓰고, 아, F런너 역시 좀 안 쓰는 게 나오네요. 네, 딱 핀판넬용만 안 쓰네. 그리고 H런너는 다 쓰네? 빠지는 게 없구나. 손도 여기서 갖다 쓰는 거 맞구나. 야. 조립하는 과정은 기본 베이스가 뉴건담이다 보니까 조금 바뀐 파츠들 빼고 동력선 집어넣는다거나 뭐 흉부에 뭐 다른 Z 마크를 넣는다거나 이런 거 빼고는 뉴건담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어깨 부분은 좀 바꿨네요. 어깨는 완전 신규, 어깨 장갑이 신규니까 어깨 바꾸고, 그리고 분할도 원래 원체 뉴건담이 분할은 나쁘지 않았어서 전체적으로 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기대가 좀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샘플 사진이나 이런 걸 보고서 솔직히 좀 충격이었거든요. 색깔도 충격, 디자인도 충격, 여러모로 충격이었어요. 근데 이게 작품 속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한번 보고 나니까 기대가 되네요. 자, 그러면 일단 조립 때 뵙도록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.
자, 오늘은 이렇게 HG 빌드다이버스 리라이즈의 뉴 지온 건담 박스 열어봤는데 무장 박력이 얼마나 있을지, 네, 그것도 좀 기대가 되고요. 그리고 색감은 얼마나 잘 어울릴지가 이제 또 관건이지 않을까. 아니면 또 모르죠. 다른 색 조합을 찾아서 도색을 한다면 또 다른 의미로 이쁠 수도 있어요. 예. <laughs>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, 예, 리뷰 때 또 뵙도록 할게요. 재롱이었어요. 여러분 안녕! 빠부실!